안녕하세요. 그 244만 조회수의 주인공.
뭐죠 이거? 이거는?
공심채 나물이요.
이거 이거 공심채 아닌 것 같은데요?
모닝글로리. 공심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음식.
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오늘은 23일 수요일이고요. 공연을 하는 날입니다. 저는 목을 풀면서 화장을 하면서 간답니다. 아무튼 분장은 극장 가서도 저는 할 거기 때문에 이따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녕. 짠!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분장실입니다. 아까 차에서랑 많이 다르죠? 저의 가발이고요. 저의 의상입니다. 짠! 아까 1회 공연을 했고요. 이제 2회 저녁 공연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로시 언니들과 매기 언니들과 함께 쓰는 분장실인데요. 짠! 오늘은 현주 언니와 함께 합니다. 탭댄스 연습하시는 거죠? <laughs> 탭을 추지 않지만 정말 열심히 <laughs> 발이 보이지, 정말 보이지 않는. 자, 오늘 정말 재밌게 했고요. 든든한 지인분들이 응원을 와주셔서 너무 기분 좋게 무대했습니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거든요. 그래서 이제야 켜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뭔가 스태프분들하고 유튜브 촬영을 같이 하다가 따로 하려니까 좀 이상하네요. 저는 여기에 이제 모자까지 쓰고서 들어갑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 열심히 몸을 풀고 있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이은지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막내 뮤지컬 배우 최태원입니다.
와. 오. 오. 와우.
유정이 유튜브 화이팅! 유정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우리가 자기소개 해주시죠.
저 이서우라고 합니다.
왜 부끄러워?
저 구독자.
예. 댕구입니다.
그 뭐냐, 조태꾸알.
예, 조태꾸알. 예.
약간 유행어 따라가려는.
요즘 또 이거 안 쓰나?
하나, 두 아이의 아버지.
두 아이의 아버지.
두 아이의 아버지.
아버지의 삶은 어떤가요?
유정 화이팅!
화이팅! 오, 아이라인, 짙은 아이라인이 매력적이시네요.
오, 이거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이 짙은 아이라인에 대비되는 상큼한 컬러의 셔츠까지. <laughs> 재석이 오빠도 화이팅!
화이팅!
Let's go! 아, 미쳤다. 저도 이제 제 모자를 쓰고 무대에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게 제 모자예요. 딱 쓰는 겁니다. 예쁘죠, 색깔이? 블루. 저도 준비를 하고 저녁 공연도 힘내보겠습니다. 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모자 쓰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드디어 유정이 유튜브에 나오는 건가?
오!
이야, 출세했다, 유정이.
제 유튜브인데요. 나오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아니, 손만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이 많은 인원을 통솔하시는 의상팀.
우리 아주 똑순이.
이제 가야겠다. 저녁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주인장 유정입니다. 오늘은 2회 공연을 하는 날인데요. 지금 1회는 했고요. 특별한 준비보다도 좀 잤습니다. 아무튼 네, 그렇고요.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저희 분장실로 내려왔습니다.
라이브요?
아니요, 이거 편집해서 쓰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정이랑 같이 공연하는 매기 존스 백주희입니다.
우와.
<laughs>
<laughs>
잘한다.
저도 알아요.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이런 거 막 흔들고 막 이렇게 하고.
네, 너무나 잘 챙겨주시는, 그리고 저에게 칭찬을 쏟아주시는.
잘하니까 칭찬하세요.
아이.
거짓말을 못합니다.
<laughs> 아유, 오늘 저녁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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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뭐예요?
이거는 유튜브, 제 유튜브 최유댕이라는 채널이고요.
네.
그 구독자분들 이름은 댕구들이에요.
댕구들.
안녕, 안녕.
댕구들.
안녕하세요. 그 244만 조회수의 주인공.
같이 스튜디오 춤 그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조회수가 아주 잘 나왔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우리 유정이 덕분에 제가 수혜를 입었네요.
네. 아니에요.
네.
우리 세중 배우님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수혜를 얻어봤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그럼 저희 42번가 홍보 영상인가요?
그럼요, 이제 비하인드처럼 나가는 거죠.
아, 그러면은
저의
저를 칭찬해 주세요.
세중이 오빠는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집게 빼고 있었어요.
아, 진짜.
태연아, 오늘 그 표정 한번 보여줘.
네. 좀 잤어요.
안 돼요.
태연이 표정
지켜줘요.
왜요?
태연이 표정 한번 진짜 한번.
한 번만 해줘, 진짜.
한 번만 해줘.
모자이크 해줄 거야.
와.
낯가리고 남는 사내한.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잘한다. 제가 또 인사시켜주고 싶은 오빠인데요. 오빠는 저하고 같이 연습생 생활을 했었거든요.
아, 맞네.
그렇잖아요?
맞아요.
자기소개 한번 깔끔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29살 강산입니다.
우와.
저는 유정이 같은 소속사에 초등학생 때 같이 연습하고 있었고 얘가 조금 있다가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제가
조금 이따 들어왔어요. 완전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맞아요. 근데 그러고서 진짜 오랜만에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같이 작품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좁습니다.
맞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세요.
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진짜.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소개하고 싶었어요.
유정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댕구들.
고맙습니다.
안녕.
상희 오빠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 언니입니다. 오, 맞습니다. 아, 구독하셨습니까? 어머나. 언니하고는 같이 영웅에서 만났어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작년에 처음 했는데 제가 바로 이제 언니랑 또 같이 두 번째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 연습실에 아는 사람이 너무 없을 때 얼마나 의지가 됐는지 몰라요.
저도요.
지금 다들 분장 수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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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1일 감독님을 맡으신 안무 감독님 음성으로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42번가 안무 감독님.
<laughs>
지금 어디 가신 거죠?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건데요. 4층엔 밥 먹는 곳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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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저기 저기.
대박.
안녕하세요. 알머리 친구 제비입니다.
와, 여기는 소윤입니다. 와, 오늘의 반찬은요.
도둑.
자, 일단 김치가 있네요. 김치와 안녕하세요. 이 맛있는 숙주나물과요. 그리고 뭐죠 이거? 이거는
공심채 나물이요.
아, 이거 이거 공심채 아닌 것 같은데요?
모닝글로리. 공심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음식
최유정 놀라. 아, 나 침 나왔어.
틀렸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는 흐물흐물한 것만 봐가지고요. 네, 그렇군요. 자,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밥, 닭볶음탕, 들깨 맞아.
인사를 잘해.
그런 거랑 동그랑땡도 있고 연어 샐러드도 있고.
인사를 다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평생 먹는 거랑 마시는 거, 씹어 먹는 거랑 마시는 것 중에
어? 씹어 먹는 거랑
마시는 것만 먹을 수 있다. 둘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고 밸런스 게임 하는 거예요, 원래. 하나, 둘, 셋 할게요.
아, 쉽지 않은데?
하나, 둘, 셋. 마시는 거. 아, 이거 안 맞네.
질문이 좀 이상해.
질문 좀 이상하긴 해.
틀렸어, 땡, 탈락.
눈으로 욕하는.
겁나 욕해, 눈으로.
아, 이거 너무 너무 내 취향인데, 이 국물.
성수는 오빠라고 그냥 나오지.
이렇게 올려놓고 찍어야겠다. 태연아, 카메라 저기 뒀어? 혹시나 해서 말해. 네. 아이씨! 안녕하세요. 변신을 마치고 온 유정 패기입니다. 패기 넘치는 패기! 저는 이제 다 준비했는데요. 근데 아까 전에 이제 변신한 걸 못 찍어가지고 옷을 다 입고 찍고 있어요. 남은 공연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공연을 끝냈습니다. 오늘 너무나 반가운 얼굴이 보러 와줬었거든요. 도연이가 공연을 보러 와줬어요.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도연이가 이걸 볼진 모르겠지만 도연이가 와줘서 너무너무 좋았답니다. 이렇게 제 사람들이 보러 와주면 너무 힘이 돼요. 그리하여 수요일 2회 공연과 오늘 목요일 저녁 공연까지 3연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주가 좀 사실 빠듯해요. 우리 앙상블 언니 오빠 동생들 너무 고생 많이 하는데 다치지 않고 잘 이번 주도 마쳤으면 좋겠는데 제가 사실 공연으로 인해서 촬영을 많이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극장에서 셀프캠이라도 촬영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뮤지컬의 허락을 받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극장에 원래 콜타임보다 일찍 와도 할 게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전 아직 이 시스템에 완벽히 적응을 할 수 없잖아요. 이번이 두 번째 뮤지컬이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왜냐면은 실수를 하지 않아야 하니까, 실수하고 싶지 않으니까 계속 긴장이 사실 돼요. 뭔가 밝은 에너지를 이렇게 주변에 주고 싶어서 많이 웃고 이렇게 하지만 굉장히 사실은 긴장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막 이렇게 해두려고 하다 보니까 오, 엄청 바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잘 담겼는지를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 댕구분들이 그리고 뮤지컬 브로드웨이 42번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또 얻어가시는 것들, 뭐 제 웃음이라든지 기분 좋은 에너지라든지 있으시다면 너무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브로드웨이 42번가 그 안에 스태프분들, 배우분들이 얼마나 이 작품을 애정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더 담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엿보기 정도로 담아진 것 같아서 이걸 몇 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차에서 화장을 지우거나 편지를 읽거나 하는데요. 오늘은 편지는 집에 가서 읽으려고요. 아무튼 너무너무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보러 와주신 우리 키링 댕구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정말 진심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남은 공연들도 감사한 마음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뮤지컬 브로드웨이 42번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보러 와주세요. 뿅!
나랑 도망가자 이 세상을 뒤로하고 어둠을 뚫고 사랑하는.